현대의학의 눈부신 발전과 더불어 우리는 백 세, 백이십 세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의학이 이처럼 발달했는데도 아픈 사람들은 계속 늘어나는 걸까요? 우리는 그 이유를 제대로 알아보아야 합니다. 여기 why클린, How클린의 저자는 우리가 독소와의 전쟁에서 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지난 수십 년간 독소에 대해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고 또 아무도 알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에 우리의 몸은 수많은 독소에 의해 점령당하고 말았습니다. 세포 하나하나가 독소에 시달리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왜 우리의 세포는 독소에 시달리느라 지쳐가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우리의 잘못된 식습관 때문입니다. 과식, 폭식, 과음 등을 비롯해 화학 조미료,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는 가공식품으로 인해 우리의 세포는 지쳐버린 것입니다. 정신적 독소인 스트레스 또한 만병의 근원으로 자리 잡은 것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스트레스가 쌓이면 입맛이 당기게 되고 탄수화물을 과다 섭취해서 혈당이 오르게 되고 인슐린 호르몬의 급격한 상승과 급격한 하락으로 저혈당에 빠지게 되고 악순환이 되며 대사질환이나 암 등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현대인들은 피할 수 없는 독소에 시달리고 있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독소와의 전쟁을 승리로 이끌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독소가 체내에 들어오는 것을 줄이기 위해서는 가급적 소식을 하고 충분한 영양제를 섭취해 해독 작용을 도와야 하고 주기적으로 클린 프로그램을 시행해야 합니다. 저자는 일 년에 이 회 정도를 권하고 있습니다. 또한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도 건강관리를 위해 중요한 일입니다. 사람의 몸 안에는 누구나 다 태어날 때부터 보물상자, 즉 해독 시스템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해독은 곧 건강 스위치를 켜는 것입니다. 해독을 하면 첫째, 우리 몸의 독소가 몸 밖으로 빠져나가고 더불어 정신적인 독소인 스트레스가 해독됩니다. 둘째, 식습관과 생활습관이 바뀌면서 습관 교정이 일어납니다. 그렇다면 클린 프로그램이란 무엇을 말하는 것일까요? 비움과 채움. 한마디로 인체 내의 나쁜 독소들을 깨끗하게 비워내고 필요한 영양을 충분하게 채워주는 것을 말합니다.
해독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이미 여러 가지 클린 프로그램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물 단식, 야채 주스 단식, 효소 단식, 영양 단식 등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 중에 중요한 것은 얼마나 지속할 수 있느냐와 실용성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하다가 지쳐서 꾸준히 하지 못하거나 시도조차 어렵다면 무용지물이 되겠죠. 클린 프로그램은 해독의 기본 원리 삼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일 단계는 세포와 조직에서 독소가 흘러나오는 배출 단계. 이때는 많은 대사에 관여하는 비타민과 미네랄이 효소 작용을 도와서 이루어집니다. 이 단계는 지용성 독소를 수용성화시키는 간에서 이루어지는 중화 단계입니다. 이때는 충분한 항산화제와 비타민, 미네랄이 필요합니다. 만약 완전히 중화되지 못한 독소들이 일부만 해독될 경우 더 해로울 수 있습니다. 무조건 굶는 단식은 중화 단계를 거치기가 어려워 해로운 이유가 됩니다. 삼 단계는 해독된 독소들이 대변이나 소변으로 충분히 빠져나가는 배설 단계입니다. 충분히 빠져나가지 않으면 몸에 재흡수되어서 더욱더 독한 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절대 변비가 생기지 않도록 물, 수용성, 불용성 식이섬유, 유산균, 장운동 활성제, 소화효소 등을 충분히 섭취해야 합니다. 해독 시스템을 더욱더 강화하려면 소화기계의 중요성을 알아야 합니다. 음식이 우리 몸에서 완전히 소화되는 데는 마지막 식사 후 여덟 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문제는 해독 시스템이 소화가 다 이루어지고 난 다음에야 네 시간 정도 작동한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아침 식후 네 시간, 점심 식후 네 시간, 저녁 식후 열두 시간의 공복을 지키는 방법인 포포 트웰브의 법칙이야말로 우리 몸의 보물상자, 즉 해독 시스템을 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독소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현대인들에게 why클린, How클린의 저자는 평소에는 포포 트웰브 법칙의 생활습관과 일 년에 이 회 정도의 주기적인 클린 프로그램을 통해 건강 스위치를 켜놓는다면 우리는 조금 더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책 why클린, How클린이 그 해답을 알려드립니다. 이어서 이 탄에서는 구체적인 클린 프로그램의 시행 방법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why클린, How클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